현재 용 겁격을 하는 거예요. 이걸 비견으로 어, 용신한다 하더라도 겁격이라고 이렇게 말을 해요. 겁이 더 힘이 있는 것으로 되니까요. 어, 신축정이요. 정사정미. 이렇다 이 말이에요. 정화가 유월로 실시하고 있으나 득지 득세했다 이거죠. 신강처럼 보인다. 득지 득세해서 신강처럼 보인다. 결국 뭐냐면 지지 두 개고 천간에 세 개까지 있으니까 신강하지 않느냐 이렇게 보인다 이거죠.
네.
그러나 유월 사가 사유축으로 아파요. 사가 사유축으로 가버렸단 말이에요.
네.
사유축으로 가서 신금으로 투출한 거예요.
금성 네, 재성이 축소계시.
정화에 정을 주지 않는다 이 말이에요. 뭐가? 사화가 이렇게 합헌을 하고 이 정화에 정화에 정을 주지 않는다. 힘을 주지 않는다 이 말이에요.
네.
나는 화로서 너를 정화를 도와주겠다 하는 거 아니라 정화네 집에 살지만은 나는 금을 도우러 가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이렇게 됐다 하더라도 신약이 되는 거다. 여기에서 저 신은 지지에 세 개를 얻었어요. 정화는 지, 천간에 세 개였고 지지에는 하나밖에 안 얻었어요.
네.
그렇게 비교해봐도 천간보다는 지지에 뿌리를 잘 내리는 것이 좋죠.
네.
물론 정도 이 사에도 뿌리 내리고 이렇게 다 뿌리를 내렸어요. 근데 뿌리가 내렸는데 이 정이 미중의 뿌리보다는 사중의 뿌리가 더 강한 뿌리가 돼야죠.
네.
우리 사가 내 편이 되지 않으니까 약한 뿌리만 남고 큰 뿌리는 없어져, 없어지려고 하고 있다. 이런 얘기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일주가 약하게 되는 거다.
또 유월 달이니까 편재가 당령했죠?
네.
또 사막국의 신금이 투출해서 대단히 왕하다. 화는 오를 공합하여 육화이나 이것을 공합한 것가 있다니까 여기서는 오가 공합이, 이게 공합이 되죠?
예, 예, 예,
그래서 이걸 다 따지면 육합이 돼. 여섯 개나 된다. 그죠? 신태왕하여 신왕 제왕으로 오판하기 쉽다. 이렇게 여섯 개가 되니까 신왕하고 제왕하니까 신왕 제왕격으로 보기 쉽다. 그런 얘기죠. 그죠? 차조는 득비 이재하니 비견겁을 얻어서 재를 다스리니 정화가 용신이고, 정화 용신이고, 목이 희신이며 수가 희신이고 토금이 구신이다. 그러면 이것은 목화만, 목화 둘만 필요한 거예요. 여기서
예.
목하고 화만 좋다.
목하고.
그러면 <coughs> 이사, 이 사주의 병이 뭐냐? 병은 금이죠.
예,
금인데 약은 뭐냐? 화란 말이죠. 그 이게 겹쳐버렸어, 화로에.
예,
그 이렇게 되면 어때? 용신이 세 개를 쓸 수 있는 명이 좋은 거죠. 이 두 개밖에 못 쓰는 거예요. 병약용신으로 봐도 한 겹쳐버려서 오행 중에서 둘밖에 나한테 소용되는 게 없다. 그러니까 무대가 세 개인 거, 무대가 두 개 한 거는 훨씬 차이가 있는 거죠. 이런 현상으로 됐다. 그 다음에 이제 토금이 구신이다. 수가 기신이고, 또, 어, 이 편재격에 용비하니 편재 용겁격이 되는 것이다. 천간으로 수운이 오면 대책이 없다. 그래서 만일 운에서 천간에 수, 수운이 온다 이거야. 그러면 저건 대책이 없다 이 말이야. 목이 있으면 수생은 목생화로 가겠죠.
예,
근데 이제 이게 목이 수가 들어오면은 저 정화들이 다 헐, 다 물속에 잠겨버리니까 이게 대책이 없는 거예요. 사주자체가. 그러니까 천간에 수운이 들어오면 이 사람은 죽을 꼽이지 이제. 그죠? 목숨이 위태로운 상황이니까 예, 그렇게 보면 되고, 병신운에는 병이 신과 합하고 신은 금을 도와 한미한 가정에서 태어났다. 이제 이 사람이 이제 처음에 병신운이 달려들죠. 병신운. 근데 병운이 저기 와서 좋냐 그러면 병신이 합해서 신을 없애는 거는 괜찮죠.
예,
그렇죠?
음.
근데 그게 합해서 팔월 달이니까 수를 만든다면 어때요?
안
나를 공격하는 게 되는 거예요. 신이 있는 게 납니까? 수가 있는 게 납니까? 신을 놔두는 게 나아요. 그러면 병화가 누구예요? 제가 정화에. 형제요. 형제가 뭐를 달고, 달고 들어왔어요? 재물을 달고 들어왔죠? 재, 형제가 재물을 달고 들고 저기 이 들고 저 들고 들어왔는데 그 재물이 나한테 도움이 되느냐? 안 된다 이거죠.
네.
안 되는 거 어떻게 아느냐? 이게 신사가 형이 돼요. 그래서 이 병화니까 형님이든지 뭐 이렇게 되겠죠. 앞에 있으니까 형님이든지 이 사람이 남자라면은 누나든지, 그죠?
네. 네.
손의 누나가 재물을 들고 왔는데 그거로, 인, 그거로 인해서 뭐가 발생한다?
형살이 발생.
송사가 발생하게 됐다. 그래요. 인사가 형이기 때문에 송사가 발생하게 됐다.
예.
그거예요. 예, 그렇게 된 거예요. 을미대운부터 발하기 시작하여 을미는 이제 을신충이 되죠.
예.
그러면 좋은 겁니까? 나쁜 겁니까?
좋은 거예요.
흉신을 치기 때문에 좋은 거예요. 또 저 미토는 어때요? 미토는
축고를
이 축미충운에서 저기 저 신금 저거 그 금대장을 아주 없애버렸지.
예.
삭신 못 쓰게 만드는 거지. 그래서 어 이제 발하기 시작하여 목화운에 성공하였다. 임진운을 한번 본다는 거예요. 임진운. 임진운. 임진운 어떠냐? 임진 정화 합가하고 지는 지지 금목을 도와 재다신양이 되니 대패하였다. 여기서 임이 들어와요. 그러면 정인목에서 정만 정 하나만 없어집니까? 그렇지 않으면 다른 정화도 다 없어집니까?
무슨 관사에
이 임이 들어오면 정임 합해서 없어지기 때문에 다른 정은 무거웁니까? 이미 다른 정도 다 없애버립니까? 작용을 못하게 합니까?
다 없어질 것 같은데.
예, 다 없어지는 거예요, 이거. 여기 정이 여러 개니까 그 중에 하나만 없어지고 나머지는 남는다. 이렇게 보면 안 되는 거다, 이거. 그걸 말하기 위해서 하는 소리예요.
제가 어떤
다, 이 임이 저렇게 들어오면 천간정이 다 임한테 당하는 거예요. 쓰레를 당하는 거지, 그냥. 무대기로, 단체로 당하는 거예요.
선생님, 그 임진대운에 어떤 그러면은 정임 합되고 관이 이제 와서 저 합이 되잖아요. 합이 되고 진사 천라지망이 걸리니까 어떤 관사가 뭐 발생한다 이렇게 봐도 괜찮겠어요?
그렇게 봐도 상관없지만은 하여튼 이 임수라는 것은 이게 정관역이죠. 관여, 그렇죠?
예,
이 사람이 벼슬하면 어떻다? 망하는 사주다.
예,
그러니까 이 사람은 벼슬길을 생각하면 안 된다. 그게 이 사람이 처음부터 정축은 연이 정축이잖아요.
예,
그 정축이니까 아, 아, 이, 이 사람은 금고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조상의 금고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요.
예,
또 이거 이 사유축이 되니까 금고를 내가 유산을 받아.
예,
사유축 내 집으로 들어오니까 이거 받는 사람이다 이 말이에요.
예. 재산관, 재산관.
이 편재격의 견겁 운은 운을 만나면 전원 파진의 고한빈이라고 하였고, 즉 이 견겁사주에서 어, 이 그 견겁을 다시 만난다고 그런다면은 논마지기가 다 팔아먹고 다시 비난하게 된다, 그런 소리죠.
아,
공명불수 화수신이라 해서 공명을 이룰 수도 없고 또 몸에 화가 따르는 거다 이러죠. 하였는데 이는 군비쟁계의 경우를 말하는 것이니, 이거는 군비쟁계가 아니죠. 이건 일조가 약하기 때문에 군비쟁계가 안 되는 게고, 만약 일조가 강하다면 이게 군비쟁계감이지.
예,
근데 군비쟁계를 볼 것이냐 아니냐는 이게 상당히 이게 그 판단을, 판가름을 잘해야 되는 거예요. 그 어떤 집에 가니까 이런 사주를 들고 가보니까 어떤 사람은 군비쟁계가 절단하게 생겼다. 어떤 사람은 군비쟁계가 아니야. 이 운이 왔으니까 이제, 이제 기발하기 시작했구나.
음,
발전하기 시작했구나. 이렇게 본다 이거지.
네,
그게 어떤 사람은 저 집에 가니까 저 얘기, 이 집 가니까 이 얘기하는데 어떤 게 옳으냐 이렇게 물어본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얘기하다시피 이 사주라는 이 약하게 보는 거고 강하게 보는 거고는 정반대의 현상이 발생을 해요. 그러면 우리는 그 오류를 범하지 않는 방법을 강구해야 되겠죠. 그럴 때는 어떻게 하느냐? 이 사람이 살아오는 걸 물어보는 거예요. 어떻게 살아왔느냐. 그럼 이, 이 사람이 이렇게 금운에 좋지 않았으면은 이것은 일주가 약한 편에 속하고 금운에 좋았다면 어때요?
일주 강한 거죠.
일주가 강한 편에 속하지.
예.
그러니까 그걸 많이 물어보면 금방 아는 거 아니야. 이렇게 잘 모를 때. 그죠? 그래서 이게 탈출하는 거예요. 다만 어린애가 태어났는데 이 사람이 이 일주가 어떠냐에 따라 이름을 지어야 되겠는데, 그러면 일주가 강한 거를 질 거냐 약한 거를 질 거냐 고민이 생겨. 이 애기는 아직 살아, 살, 살아보지 않았으니까. 그죠? 예, 그때가 이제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름 지으면은 삼십만 원도 받고 많이 받는 이유가 그런 데 있는 거예요. 아, 쉽게 그냥 장작 가지고서 저기 뭐, 이, 그, 그 통나무 가지고 장작 팬다 이런 거 같으면 아주 쉽잖아요. 그런 건 삼십만 원을 받으면 너무 받는 거 아니에요. 그렇지만은 그 시험, 그 이름 짓는 데는 이와 같은 고민거리가 숨어 있기 때문에 그때 그것을 잘못 판단해서 이름을 지으면 어때요? 평생에 도움이 안 되는 이름이요. 그 신중을 기해야 되겠죠. 그래서 비싼 집에 가서 이름을 지어, 짓는 것도 이런 오류를 적게 범하는 사람한테 찾아가기 때문에 비싸도 비싼 게 사실 아니죠.
음.
예. 더구나 늘 내가 머리에 떠오르는 생각이 있는데, 예, 이 전원주택을 짓는다고 만여 평 땅을 사다가 어, 집을 만여 평 살 수 있는 능력이 있으니까 그래도 평생 좀 전원주택으로 잘 살라고 좋은 집을 지었다고 돈 들여서. 근데 그 집에서 사니까 되는 일이 없어. 그 가보니까 집 가운데를 수맥이 딱 흐르는데 거기 수맥 위에다가 올려놨어. 그 많은 땅 만여 평이나 되는데 왜 하필 수맥 위에다 올려놓고 속 썩어. 근데 땅 사느라고 돈 들이는 것도 좋지만 풍수하는 사람의 눈을 빌려서 돈 백만 원이라도 주고 그걸 봤으면 그런 오류는 없다 이거지. 근데 그 사람은 왜 그랬을까요? 폐재운이 집을 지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아, 운이 안 좋네.
그렇지.
<laughs> 아니, 근데 선생님, 저 궁금한 게 하나 있어요. 저기 저 병신대운에 저 천간에 병신 합을 하잖아요.
음. 음.
병신 합을 하면 수가 이렇게 이제 생긴다고 아까 선생님 말씀하셨었는데, 이게 병신 합거가 아니고 신축이니까 물론 병이 합거 당하겠지만은 그 수가 정말 발생하나요? 저기서? 병신 합수로 변하나요? 저기?
이게 수가 발생하는 것은 팔월 달이기 때문에 그래요.
팔월 달에는 이게 수는 금생수를 받는 때이기 때문에 장에 덧칠 안 해요.
음, 그럼 월이 계절이 그래서 지금 저 수로 해서 이제 나한테 음.
월이 팔일월이니까. 그렇게 그러니까. 그러니까 수가 된다는 걸 말하는 거지. 만일 저기 오월 달이나 그러면 그게 수가 되겠어요? 다 말라 비틀어지지? 그때는 합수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병신에 그러면 병신의 신중의 임수 때문에 그런 건 아니고 이제 뭐 저
병신의 임수 때문에 그런 건 아니고 병은 저 천간끼리 이제 작용을 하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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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신은 이제 지지끼리 작용하고. 근데 이제 병은 저기 이 천간의 신과 작용하니까 그것이 합해서 수를 만들어 가지고 정화를 괴롭히게 되는 거지.
아, 그래요. 저는 이게 생각에 병신이라 병이 이게 허투한 거잖아요. 힘없이 떠 있는 거라 들어와서 신금을 합해긴 해도 병이 신금한테 이제 합, 합거당한다고 그러지. 합방, 합거당해갖고,
다만 이제 이 병, 신은 뭐냐 그러면은 병, 이 신은 사신이 합을 하면 금으로 돼요, 사가.
예,
그렇기 때문에 금이 돼서 저 정화한테는 금이 결국 좋아, 좋은 건 아니잖아요.
예, 나쁜 거죠.
재를 강화시키는 거지.
예,
이런 경우 어떤 정화가 남자라면 어때요? 부인이 독해져.
음,
그전에는 부인이 대들지 않더니 말이야. 이번 신운이 오니까 부인이 대드는 거예요. 이런, 이런 게 생기는 거지.
알겠습니다.
<coughs> 뭐 군비쟁재나 득비이재를 잘 구분해야 된다. 그죠? 이것은 득비이재죠. 군비쟁재가 아니고. <coughs> 편재 용 겁격은 수신제가에 주력하고, 이게, 이게 비견겁이 용신인 사람들은 결국 수신제가 꼭 필요해요. 뭐 형제나 친구의 도움을, 도움으로 출세하는 것이니 손우이는 형님, 수하는 아우로 호칭하며 처세해야 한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누구를 만나더라도 어때요? 자기가 나이가 많은 형님 뭐 이렇게 하고, 나이가 적으면 아우 이렇게 해가면서 친근감을 나타내는 용어를 쓰는 거죠.
음, 음,
그냥 친구라도 아는 사람을 만나 형님 동생 이렇게 말하는 거가, 아, 그냥 친구가 되는 것보다는 형님 동생을 하게 되면 상대방이 어떤 느낌을 갖느냐 그러면 훨씬 친근하게 생각이 돼요.
음,
그냥 친구인 것보다도 형, 내가 형이니까 하는 그런 감각이 발생한다 그 말이에요.
음, 음,
그래서 이 득비이재격일 때는 형님 동생을 호칭하는 것이 아주 좋은 방법이다. 이게 처세법이죠.
음.
그 다음에.